그래서 거주가 유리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물은 좋아한다. 사람들이 강이든 바다든 물은 좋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높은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 자, 아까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오늘의 주제는 사람들이 거주가 유리한 거잖아요. 다음 시간에 이제 거주가 나쁜 거 위주로 얘기할 건데 어, 거주에 유리한 것 중에 두 지역. 첫 번째 동남아시아. 우리 동남아시아하고 서부유럽 이렇게 두 가지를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동남아시아하고 서부유럽입니다. 자, 여기 이 두 지역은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에요. 일단은 우리 동남아시아 가겠습니다. 동남아시아. 네, <laughs> 자, 동남아시아죠. 자, 우리 아시아가 음, 지금 이 세계 지도에 보시면 이 노란색이 아시아예요. 아시아가 이제 세계에서 제일 큰 대륙이죠. 그렇죠? 그래서 아시아가 워낙 크기 때문에 자, 이 아시아를 이 노란색을요, 제가 이렇게 좀 십자가로 쪼개 볼게요. 십자가 이렇게 쪼갰죠. 자, 이게 인도인데 인도 위에서 딱 십자가 그으시면 됩니다. 딱 인도를 중심으로 해서. 자, 그러면 오른쪽이 동, 서, 남, 북. 자, 우리나라는 어, 동쪽에 있네. 우리나라, 일본, 중국은 동아시아 이렇게 부르고요. 자, 그러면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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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은 어, 인도는 남부아시아, 남쪽 남아시아. 그러면 동남아시아는 뭐예요? 어, 동쪽이랑 남쪽 사이? 예? 얘가 동남아시아. 딱 여기. 딱 여기, 여기가 동남아시아입니다. 여기 뭐가 있냐면 미얀마, 타이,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등등. <laughs> 네, 아셨죠? 그 나라들, 그 나라들. 우리하고 그렇게 멀진 않은 그 나라들. 걔네가 다 동남아시아. 그래서 아시아의 동쪽과 남쪽 사이에. 그럼 이쪽 서남아시아도 있겠네요. 서남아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라크 여기도 아시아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이 가운데 뭐 몽골이라든지 이런데, 이런 데가 이제 중앙아시아라고 해요. 북아시아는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그냥 통째로 다 러시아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우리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아시아가 이렇게 크고요. 그 중에서도 동남쪽. 아, 이렇게, 이렇게 딱 방향으로 여기, 여기 동남쪽, 동남아시아 여기에 인구가 엄청 많다. 아셨죠? 그래서 첫 번째 인구가 밀집한 동남아시아. 자, 우리 유라시아 대륙의 동남쪽이죠. 그쵸? 맞죠? 우리 대륙의 동남쪽. 그리고 바다로 보시면 지저분하니까 좀 지울게요. 자, 바다로 보시면 자, 우리 동남아시아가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자, 인도양과 태평양 사이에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이 어, 대륙의 동남쪽에 있고요. 이해되시죠? 그쵸? 네, 그렇게 있고 위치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음, 말레이시아, 이쪽을 말레이 반도, 그 다음에 요 위쪽을 어, 우리 인도 차이나 반도라고 해요. 그 명칭이. 그래서 인도 차이나 반도, 말레이 반도, 그 다음에 등등등 섬들. 그래서 인도 차이나 반도, 말레이 반도, 그 주변에 크고 작은 섬을 다 동남아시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인구가 많다고 했잖아요. 이게 핵심이에요. 왜? 왜 많아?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죠. 왜 동남아시아 인구가 많냐면 네, 동남아시아는 뭐 먹어요? 동남아시아, 베트남, 태국 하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데 쌀국수. <laughs> 자, 여러분 우리도 밥 먹잖아요. 쌀 먹잖아요. 얘네도 쌀국수, 쌀 먹는 나라예요. 얘네도 우리하고 똑같이 쌀 먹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아, 그 말은 벼농사가 잘 된다는 얘기예요. 벼농사, 이것 때문에 인구가 많은 거예요. 벼농사. 자, 벼농사, 세계에서 제일 중요한 식량 두 가지가 쌀이랑 밀입니다. 아시아 사람들은 쌀을 많이 먹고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 밀을 많이 먹는 거죠. 빵을 많이 먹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쌀은 먹으면 든든하잖아요. 배부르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식량 자원이죠. 그래서 우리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힘이 큰 어, 우리 식량이라고 합니다. 그걸 인구 부양력이라고 표현해요. 인구 부양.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힘이 큰 어, 식량인데 그게 바로 쌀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벼농사하고 밀농사하고 뭐가 더 힘들게? 뭐가 더 힘들까요? 벼농사가 더 힘든 거예요. 자, 밀농사는요, 벼농사보다 좀 짓기가 쉽고요. 벼농사가 왜 힘드냐면 까다로워요. 어, 일단은 벼는요, 여름에 엄청 더워야 돼요. 그리고 엄청 왕창 비가 와야 돼요. 아시아가 그렇잖아요. 여름에 비 많이 오고 덥고 그러니까 쌀농사가 돼요. 그러니까 유럽이나 이런 데는 우리처럼 여름에 비가 많이 안 오고 그렇게 덥지 않으니까 벼농사가 조금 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벼농사가 훨씬 더 밀보다는 좀 더 까다로운 조건을 갖고 있는, 그래서 이제 아시아가 그러면 어, 비 엄청 오고 엄청 더우니까 그냥 벼농사 왔다다 이렇게 생각하면 <laughs> 되죠. 우리보다 더 덥고요. 우리보다 비가 더 많이 와요. 벼농사 우리보다 더 잘 됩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의 벼농사 더 잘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많이 할 땐 일 년에 두 번까지도 벼농사를 해요. 많이 하는. 그것도 보통 따뜻한 동네, 위쪽이 아니라 남쪽. 근데 어, 여기 이 동남아시아 쪽은 일 년에 심하면 세 번, 네 번까지도 벼농사를 한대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기후가 끝내주는 거죠. 워낙 일 년 내내 덥고 비 많이 오고 막 이런 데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인구가 왜 많냐? 바로 이렇게 굉장히 넓은 평야. 그래서 우리 동남아시아의 뭐 메콩강, 이라와디강 이런 유명한 강 주변으로 세계적인 벼농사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식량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 옛날부터 모여 살다 보니 이제 계속 인구가 많은 거죠. 그러다가 요즘에는 열심히 모든 나라들이 이제 잘 먹고 잘 살려고 개발하잖아요. 요즘에는 빠른 산업화를 하면서 더더더더 인구가 집중되고 있는, 인구가 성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더워요. 우리 적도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적도랑 가까우면 무조건 더운 거예요. 무조건 덥습니다. 자, 적도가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완전 적도에 걸려있어요. 인도네시아 말레 완전 열대기후. 여기 가깝죠? 열대기후. 열대기후인데 어, 굉장히 더우면서 비가 많이 오는 어, 열대기후입니다. 여름에 덥고 비가 많이 온다, 습하다. 그게 이제 특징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의 특징, 우리하고도 비슷한 특징이 뭐냐면 계절마다 바람이 달라요.
계절마다 바람의 방향이 다릅니다. 자, 우리나라도 여름에 바람이 바다에서 불어와요. 겨울에는 저기 시베리아 쪽에서 불어옵니다. 자, 그러면 바람의 방향이 보세요. 여름에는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이게 우리나라인데 지금 우리 핵심은 동남아시아니까 얘를 볼 건데, 자, 바다에서 불어옵니다. 그죠? 우리나라 바, 지금 화살표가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 동남아시아도 이렇게 바다 쪽에서, 바다 쪽에서. 그러니까 밑에서 더운 바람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여름에. 밑에서 더운 바람이 거기다가 바다를 지나오니까 얼마나 그 끈적끈적 물기, 습기. 네, 그래서 여름에 우리가 어, 더워 미치겠는 거죠. <laughs> 그죠? 막 끈적끈적하고 불쾌지수 높고 더운데 끈적한 바람이 오는 겁니다. 자, 겨울은요. 자, 겨울은 우리나라 여기 있고요. 위에서 옵니다. 위에서, 시베리아에서. 자, 위에서 오니까 윗동네는 찬바람이거든요. 북쪽이 춥잖아요. 찬바람 오고, 얘도 마찬가지. 동남아시아도 위쪽에서 이렇게 오는 바람이죠. 차가우면서, 자, 물이 없어, 이쪽은. 건조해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건조해가지고 우리도 막 가습기를 일부러 틀고 막 이러잖아요. 그쵸? 그게 빨래를 방 안에 말린 이유가 바람의 방향이 다르다. 이걸 계절풍, 계절마다 풍 바람이 다르다. 자, 여름에는 밑에서 덥고 아, 끈적끈적하고 막 비를 동반하는 어, 네, 수분이 많으니까 비가 많이 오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 덥고 비가 많이 오는 겁니다. 계절풍. 여름인데 또 계절풍. 자, 그래서 다시 열대기후면서 굉장히 계절풍 기후. 자, 이것이 동남아시아입니다. 동남아시아는 아, 벼농사와 관련이 있죠. 아, 이 기후가 벼농사 관련이 있어서 이거만 했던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동남아시아는, 우리나라는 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근데 동남아시아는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계절이, 자, 이런 계절이 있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여름, 비가 조금 오는 여름, 무진장 더운 여름, 그 다음에 조금 덜 더운 여름. <laughs> 일 년 내내 사계절이 그거예요. 일 년 내내 여름인데 비가 많이 오느냐 조금 오느냐, 완전 덥냐 조금 덜 덥냐, 이런, 그러니까 내내 여름인데 <laughs> 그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아셨죠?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동남아시아는 인구가 많더라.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게 유럽 중에서도 서부 유럽으로 가실게요. 자, 서부 유럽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미지가 좋을 거예요. 잘 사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자, 어떤 나라들? 바로 뭐 영국, 프랑스, 독일, 스위스, 벨기에, 뭐 이런 나라들. 딱 보면은 뭔가 이렇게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런 나라. 어, 유럽 배낭여행 갈 때 이제 많이들 뭐 선호하고 이런 나라들. 자, 그러면 이번엔 유럽입니다. 자, 유럽은 지금 여기 보라색입니다. 그죠? 아시아에 비하면 작아요. 그죠? 자, <laughs> 아시아에 비하면 작고요. 자, 그러면 이 유럽을 보시면 어, 유럽도요, 약간 이렇게 십자가로 자를 수 있어요. 십자가로 약간 이제 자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약간 서쪽, 서쪽 이쪽인 거죠. 그래서 약간 서쪽의 유럽들.
어, 남쪽이냐, 동, 동유럽이냐, 남유럽이냐, 그 다음에 북유럽이냐, 서유럽이냐, 이렇게 유럽도 나눠요. 그래서 어, 이 중에서도 우리 서부유럽은 서쪽, 유럽의 서쪽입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스위스, 벨기에 뭔가 잘 사는 그 느낌 나는 선진국들이죠, 얘네들은. 자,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이고요. 어, 얘는 무슨 바다냐면, 자, 이 서부 유럽의 옆에 있는 바다는 대서양. 대서양, 이게 다 대서양이에요. 얘도 대서양입니다. 자, 지구는 둥글잖아요. 이 얘랑 얘를 붙여보면 여기 여기가 만나는 거예요. 대서양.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서부 유럽이, 그럼 여기 왜 인구가 많냐면요. 잘 사니까. 자, 세계 최초의 산업혁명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산업은 옛날에 다 농사지었어요. 그러다가 공장이 처음 딱 등장한 나라, 그게 영국이에요. 영국이 세계 최초로 산업혁명 공장이 생깁니다. 공장 생기면서 세상이 달라지죠. 그죠? 그러니까 어, 세계에서 제일 먼저 산업혁명이 시작됐고, 어, 공업이 발달하니까 잘 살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몰리고 대도시 많고, 그러니까 이제 몰리는, 잘 사니까 몰리는, 어, 그래서 주로 이제 대, 고, 대도시, 공업이 발달한 대도시나 아니면 역시 바닷가 주변에 이제 영, 그 유럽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서 영국뿐만이 아니라 다 뭐 프랑스, 독일, 스위스, 벨기에 이런 나라들 선진국으로서 어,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그리고요, 기후가 참 좋아요. 기후가 참 좋아요. 자, 우리나라하고 같이, 어, 우리나라도 여기 있고 얘네들도 여기 있고 다 한 중간쯤, 지도상에서 한 중간쯤, 그러면 어, 우리 온대 기후예요. 자, 우리도 온대, 얘네도 온대, 둘 다 그럼 좋은 기후죠. 근데 우리보다 얘네들이 더 좋아요. 자, 같은 온대인데도 더 좋아요. 자, 그럼 뭐가 다른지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여기 사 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영국이랑 어, 대한민국의 그 영국의 대표적인 런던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서울, 이 두 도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영국은 섬나라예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는 섬나라가 아니죠. 우리는 반도국가고. 자, 여름에 우리 어떻죠? 여름에 엄청 더워요. 우리는 엄청 더워요. 솔직히 덥잖아요. 여름에는 확, 겨울에 또 추워요. 자, 우리는 이렇게 여름에 확 덥고 겨울에 확 춥고 막 이래요, 이래요. 그죠? 막 더웠다 추웠다 여름과 겨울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영국은요, 여름에 천천히, 겨울에도 천천히, 별로 안 덥고 별로 안 추워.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 더웠다 추웠다 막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얘네들은 별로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 자, 이것이 연교차가 작다라고 표현하는 거, 우리는 연교차가 크다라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이 육지, 자, 이 아시아의 그 육지의 성질을 많이 닮은 거고요. 얘 영국은 바다의 영향이 강해서 그래요. 바다 때문이냐, 육지 때문이냐, 대륙 때문이냐. 자, 여러분 그 대륙이요, 땅이 성질이 좀 다혈질이에요. 우리 다혈질인 사람들이 확 화냈다가 또 막 확 이렇게 식었다가 막 이러잖아요. 이랬다 저랬다 이러잖아요. 어, 조울증처럼 막. 근데 어, 우리가 이제 느긋한, 바다는 참 느긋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laughs> 천천히. 근데 우리는 대륙의 성질을 받아가지고 확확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 서울. 그래서 서울을 대륙성 기후라고 하는 거예요. 이쪽을 대륙성, 연교차가 큰 기후를 대륙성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같은 온대 기후권이어도 우리가 이 유라시아 대륙에 우리는 동쪽에 있고 영국은 서쪽에 있죠. 대륙 동안에 위치한다. 그것은 우리가 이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 해안가에 있는 나라고, 자, 영국은 서쪽 해안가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물이 좀 약간 느긋합니다. 연교차 작고. 대신 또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어, 일 년 내내 비가 자주 와요. 많이 온다는 게 아니라 자주 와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자주 와요. 그래서 영국 신사는 항상 한쪽에는 어, 우산을 들고 다닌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쪽에 뭐 모자 들고 뭐 우산 들고 언제 비가 올지 모르니까. 그쵸? 자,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근데 나쁜 점은 뭐냐면 이렇게 좀 우중충한 날씨가 많죠. 그쵸? 그러니까 걔네들이 막 그 야한 뭐 나체 해변 이런 거 있잖아요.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미친 듯이 좋아하는 거예요. 왜냐면 뭐 날씨가 우중충하니까. 우중충하면 자살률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런 단점도 있지만 어, 우리가 이제 얘네들이요. 그 자주 비가 오고 자주 많이 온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자주 일 년 내내. 그리고 여름이 별로 덥지 않아요. 겨울도 별로 춥지 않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날씨는 좋은 거죠. 그죠? 막 우리는 너무 덥고 너무 춥고 그런 것보다 극단적인 것보다는 더 살기 좋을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름에만 또 강수, 비가 우, 우, 와장창창 오잖아요. 그래서 쌀 농사 잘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름에만 비가 많이 온다면 더, 대신 덥고 비가 많이 오니까 쌀 농사는 잘 되지만, 아, 영국이랑 이런 차이가 있구나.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국과 같은 이러한 기후를요, 우리가 온대 기후 중에서도 이름을 더 붙였어요. 이름을. 어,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여름에만 비가 왕창 오고 막 연교차 크고 그러면 계절풍 기후라고 해요. 아까 우리 동남아시아하고 비슷하죠? 어, 여름 바람 때문에 이렇게 어, 그렇게 이름을 붙였다면 얘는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어, 그리고 서쪽 해안가니까 서안 해양성 기후라고 하자. 서쪽 바닷가에 바다의 영향을 많이 받은 기후, 서안 해양성 기후. 그래서 어, 이 서부 유럽은 바로 서안 해양성 기후라고 하고요. 서안 해양성 기후는 어, 연교차는 작고 여름과 겨울이 차이가 별로 없으며 비는 비슷하게 오는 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얘네들은 그럼 왜 서안 해양성 기후냐? 여기 따뜻한 바다. 따뜻한 바다와 그 다음에 일 년 내내 부는 편서풍이라고 하는 바람 때문에 어, 이런 기후가 나타난다라고 설명을 해요. 우리는 계절풍 때문이라면 얘네들은 편서풍과 난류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얘네들은요, 우리하고 좀 단점이 있는데, 우리 예를 들면 한강, 우리는 한강이잖아요. 얘네들한테 유명한 게 라인강, 라인강, 유럽의 유명한 강. 자, 그러면 강에는 배가 다닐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어느 강이 배가 다니기 더 좋으냐면 보세요. 자, 우리 한강이고 라인강입니다. 얘네들은 자, 비가 왕창 오진 않아요. 그냥 일 년 내내 그냥 비슷해요. 오는 게 적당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비가 와봤자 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일 년 내내 비슷해. 근데 우리는 여름에는 비가 왕창 옵니다. 막 이렇게 막 왕창 왔다가 또 다른 계절에는 또 안 와. 그리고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근데 얘는 별로 차이가 안 나죠. 배는 어디가 다니기 좋겠어요? 상식적으로. 그냥 일 년 내내 안정적이잖아. 배가 다니. 근데 여기는 막 <gasps> 비가 많이 왔다가 막 조금 왔다가 이러면 배가 다니기가 나쁘죠. 우리나라는 배가 다니기도 나쁜 조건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어, 우리 유럽의 라인강은 일 년 내내 그 물의 양, 유량이 일정한 편이기 때문에 어, 이 배를 타고 유럽 안까지 들어온 내륙 수운이 굉장히 발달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인구가 밀집된 이유 다시 한번요. 서부 유럽, 아까 동남아시아는 어, 그래 쌀 때문이야, 벼농사 덥고 비가 많이 오니까. 그러면 유럽은 왜? 첫 번째 이유는 산업혁명. 그래서 경제적으로 잘 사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는요. 얘네도 이게 기후는 괜찮죠. 따뜻하면서 그 다음에 살기 좋은 기후잖아요. 그래서 막 너무 덥지도 너무 춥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농사도요 꽤 다양하게 발달합니다. 자, 우리 벼농사는 아니지만 유럽 애들은 자, 특히 이런 기후에서는 혼합 농업이라는 게 발달해서 혼합. 혼합은 말 그대로 혼합, 짬뽕이라는 거예요. 짬뽕. 이거저거 다 한다. 쉽게 얘기하면. 자, 그리고 우리처럼 땅이 질이 좋진 않아요. 우리 이제 아시아처럼 막 벼농사가 잘 돼야, 어, 기름진 땅에서 벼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기름진 땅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먹어야 되니까 밀농사 합니다. 그게 식량이죠. 밀농사 해요. 그러면 뭐 밀만 먹나 빵만 먹나 고기도 먹어야 되니까 가축을 기르죠. 근데 가축도 먹어야 살죠. 그럼 가축한테 줄 사료도 키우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식량도 기르고 밀도 키우고 가축도 기르고 가축 먹일 사료 이런 것도 기르니까 이런 걸 다 한다고 그래서 짬뽕, 혼합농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다가 어, 아무래도 얘네들이 좀 돈 있는 나라들이 선진국이 많습니다. 여유가 좀 있어요. 여유가 있는 애들은 어, 우리가 또 다양한 거. 어, 우리가 그렇죠. 옛날에는 가난할 때는 밥, 밥만 먹는 게 최고였어요. 근데 돈이 좀 생기니까 고기도 먹고 싶고 뭐 외식도 하고 싶고 뭐 이거저거 맛있는 거 먹고 싶잖아요. 그 마찬가지죠. 얘네들도 어, 이제 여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돈 되는 농업을 합니다. 돈 되는 농업. 돈 되는 농업이 <laughs> 대표적으로 낙농업, 우유, 치즈 이런 거, 버터 이런 낙농업, 원예농업, 꽃이라든지 이런 거요. 어, 꽃 이런 건 뭐 사실은 음, 없어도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걸 이제 상업적인 정말 돈벌이를 위한 농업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이런 농업도 굉장히 발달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여유 있는 선진국의 서부 유럽, 자, 기후는 살기 좋은 서한 해양성 기후고 우리하고 상당히 차이가 있고, 산업혁명의 시작이 바로 이 영국에서부터 시작이 됐다. 아, 그래서 이곳에서도 인구가 많구나. 인구가 많은 지역 어디라고요? 동남아시아와 그리고 아시아 중에 동남아시아와 그리고 유럽을, 유럽 중에서 서부 유럽을 오늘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요즘에 이렇게 어디는 사람이 살기 좋고 어디는 사람이 살기가 나빴잖아요. 자, 근데 그게 막 바뀌고 있어요. 막 바뀌고 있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자, 사람이 살기 좋았던 데였는데 나빠지고, 그 다음에 사람이 살기 나빴던 곳이었는데 오히려 살기 좋아지고, 이렇게 조금 변화가 생기는데 왜 그러냐? 요즘에 우리 인간의 기술 때문에, 과학기술 보세요. 자, 사람이 살기 불리한 곳으로 바뀌는, 원래 좋았는데, 자, 우리가 특히 요즘에 지구온난화가 굉장히 심각하죠. 지구가 자꾸 따뜻해지고 있어요. 더워지고 있어요. 이거 환경오염 때문인 거. 지구가 자꾸 뜨거, 뜨거워져서. 자, 그럼 문제는 뭐냐면 북극이나 남극의 빙하, 얼음이 녹아요. 그쵸? 자, 녹으면 어떻게 돼요? 걔가 물되죠. 바닷물이 막 높아지죠. 그쵸? 물이 점점 얼음이 녹으니까. 자, 그러니까 바닷물이 올라오면서 어, 해안 저지대가 물에 잠겨요. 어, 한때 신혼여행지로 굉장히 유명했던 몰디브라고 하는 곳은요, 앞으로 오십 년 안에 사라진대요. 가려면 빨리 가셔야 돼요. 어, 그래서 저도 아직 못 가봤는데, 왜냐하면 아예 물에 잠겨버리니까. 태평양의 투발루라고 하는 섬, 그리고 방글라데시, 자, 이런 데도 막 빙하가 막 산 꼭대기에 있는 빙하들이 막 녹아내 흘러내리고 막 이러면서 자꾸 자꾸 저지대가 침수되는 홍수같이 막 이런 문제들이 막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러면 이런 동네에서는, 자, 보세요. 몰디브랑 투발루에 살고 있는 사람 빨리 이민 가야죠. 앞으로 오십 년 안에 뭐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나라가 없어지는데, 그럼 이민 어쩔 수 없이 가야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기 힘든 동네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 우리 사막. 사막이 자꾸 커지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막도요, 어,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세계에서 제일 큰 사막이 어디냐면요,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이 세상에서 제일 크거든요. 여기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근데 원래 사하라 사막 여기 주변, 여기는요 사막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막 풀도 자라고 그랬는데 여기까지 이제 사막으로 변하고 점점 커지고 있어요. 사막이 사막이 막 확장되고 있어요. 사막으로 번진다는 거예요. 그게 사막화 현상이라고 해요. 그럼 사막은 사실 별로 못 쓰는 땅이죠. 어, 인간들이 너무 땅을 함부로 사용하다 보니까 이 못 쓰는 땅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아프리카 이 사하라 사막 밑에를 여기 사헬지대라고 하는데 여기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러면 원래는 여기 그래도 농사도 짓고 가축도 기르고 이러던 곳이 사막으로 변하니까 농사도 안 되고 완전 못 쓰는 땅이 된다는 거죠. 그럼 뭐 어떻게 해요? 빨리 이사 가든가 해야지. 먹고 살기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막화가 발생하면 역시 사람들이 살기 힘든 동네가 된다는 거죠. 결국 인간들 때문에 이런 거죠. 지구온난화 우리가 오염시켜서 사막화도 인간들이 이 너무 땅을 함부로 써서 그렇게 되는 거야. 여기 여기 풀 풀이 자라던 초원이었는데 인간들이 너무 농사하고 너무 가축 기르고 그러다 보니까 땅이 못 쓰는 땅으로 바뀐 거예요. 다 인간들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또 화산이 빵 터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그럼 뭐 불안해 살겠어요? 어, 예를 들면 뭐 아이티에서 옛날에 지진이 일어나고 막 이랬잖아요. 어, 그리고 뭐 태풍이 너무 심하고 이러면 맨날 자연재해 일어난 불안해서 또 거기 살기 힘들겠죠. 이런 곳이 좀 불리하고요. 근데 원래는 어, 살기가 나빴는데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 어, 예를 들면 그 사막이 있는 지역 두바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 뭐냐면 미션 임파서블 그 사탄에도 톰 크루즈가 막 벽 타던 그 건물인데요. 어, 바로 어, 두바이에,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라고 하는 건물. 우리나라 삼성이 지었죠. 그것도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인데, 자, 그러니까 우리의 기술로 만든 그 건물. 자, 그럼 사막 한복판에 그런 고층 건물, 막 어마어마한 삐까번쩍한 도시가 건설되죠. 기술로 가능해지는 거죠. 기술로. 그래서 자, 특히 이제 왜 그럼 그 걔네들이요, 어, 이렇게 막 건설하고 그러냐. 어, 그 막 그 사우디아라비아 그 왕자라든지 얘네들은 뭐 다, 장난 아니잖아. 우리 만수르 아시잖아요. 만수르. 어, 어마어마한 그 재벌. 자, 걔네들이 석유 부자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건조 지역이지만 석유, 이 석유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요. 그래서 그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 사막 한복판에 막 막 도시가 생기진 않나. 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몰리고 어, 점점 개발이 되고 그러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막이라고 하는 그 살기 어려운 곳에 이런 인간의 기술, 자원 개발로 점점점 몰리는 지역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네덜란드도요. 어, 간척 사업을 많이 해가지고 어, 그래서 우리가 바다를 육지로 바꿔서 그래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게 다 기술인 거죠. 그쵸? 기술 개발. 그 다음에 여러분 북극이라든지 뭐 그린란드는 너무 추워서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거기서 막 석유, 천연가스 이런 게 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돈 되는 거 있으면 막 몰리거든요. 그래서 어, 이 석유나 천연가스 이런 걸로도 몰리고, 거기다가 또 재미난 건 우리가 지구온난화가 물론 나쁜 점이 한 어마어마하죠. 나쁜 점이 한 팔십이면 약간의 좋은 점도 한 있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뭐가 좋냐면, 자, 원래는 이제 북극, 여기가 북극의 빙하였어요. 얼음 덩어리들. 얼음 덩어리들. 자, 그래 얼음 덩어리로 이제 막 빙하로 가득 차가지고 어, 그랬던 곳이 이제 지구온난화로 얘가 녹아버려요. 자, 녹아서, 얘가 녹아서 이제 바닷물이, 그러니까 빙하가 없어져 버린 거죠. 그랬더니 이 동네랑 이 동네가 배 타고 슉 갈 수 있게 된 거죠. 옛날에는 빙하로 막혀있던 곳이 이제 갈 수 있게 교통로가 생겨버리는 효과가 생긴 거죠. 얼음 녹는 바람에. 그러니까 굳이 좋은 점으로 얘기하자면 이런 것도 좋은 점이 될 수 있죠. 근데 대부분 나쁜 점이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얼었던 땅이 녹아서 가축도 기르고, 뭐 그 다음에 이렇게 교통로가 <laughs> 생기는 어, 이러한 약간 효과도 생겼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살기 좋은 지역 위주로 오늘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문제 한번 또 스피드하게 가볼게요. 자, 다음 인간 거주에 영향을 미치는 조건 중 자연적인 조건. 자연적인 기후, 지형, 바람은 자연이죠. 교육은 인간들이 하는 거니까 인문적인 환경이니까 틀렸죠. 자, 이 번. 자, 다음 기후에 해당하는 지역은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다. 비가 오고 안 오고 확실해요. 야생동물의 낙원, 어, 그 동물의 왕국 사파리, 그죠? 사바나. <laughs> 바로 열대 사바나 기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에버랜드 가면 왜 동물 구경하고 이런 거 왜 사파리 관광이라고 하잖아요. 당연히 얘네들도 진짜로 진짜로 이 사바나를 누비면서 관광할 수 있죠. 그 열대 사바나 기후입니다. 정답 이 번. 자, 그 다음. 다음 그래프가 나타나는 기후는 그래프를 좀 보실게요. 자, 그래프의 이, 어, 꺾은 선은요, 기온을 의미하고요. 막대기는 비, 바로 강수량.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을 보시면 돼요. 자, 얘를 보니까 이 완전 일 년 내내 막 이십오 도가 넘어요. 일 년 내내 더워요. 아, 이렇게 덥다니 열대 기후죠. 일 년 내내. 뭐 겨울도 항상 덥다는 거죠. 항상 여름. 어, 이거 열대기후입니다. 그리고 항상 비가 많이 와. 항상 엄청 비가 오네요. 어, 항상 덥고 항상 비가 많이 오는 건 열대 우림 기후죠. 열대 우림 찾아봅시다. 열대 우림, 열대 기후죠. 정답은 일 번. 자, 사 번. 다음 기후가 나타나는 기후는 기온이 너무 낮아서 농사를 짓기 어려워서 우리는 고기를 잡거나 술로 유명을 해요. 너무 이거 복장 보세요. 막 너무 추워가지고 고기, 물고기 잡거나 술로, 어, 그런 건. 자, 이것은 너무 추운 한대 기후가 되죠. 이 번이고요. 자, 오 번. 다음 그림은 어떤 기후입니까? 지금 안데스 산맥 키토는 해발 고도가 이천팔백십이 미터. 이렇게 높은데 보세요. 항상 십 도가 조금 넘네요. 아우, 그냥 항상 서늘하네. 일 년 내내 봄이네 이거 딱. 그러면 항상 봄 같은 기후, 높은 산에 있는, 높은 산, 해발고도 높은, 어, 고산 기후죠. 정답은 삼 번. 자, 이번에는 육 번. 자, 우리 다음 동남아시아 인구가 많은 이유가 아닌 것. 동남아시아는 일단 벼농사가 짱이죠. 자, 그럼 벼농사가 잘 된 이유는 덥고 습한 계절풍 지역, 넓은 평야가 있어요. 자, 산업화로 요즘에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있죠. 요즘 막 성장 중이에요. 밀농사니라 벼농사니까 사 번 땡탈락. 자, 칠 번. 다음 환경 변화는 무엇 때문에 생겼는가? 자, 얼었던 땅이 녹아서 가축의 방목과 경작도 가능해지고, 북극해, 그린란드, 여기 막 석유, 천연가스 이런 것도 나고, 해수면의 상승으로 해안 저지대가 침수된 경우 바로 몰디브 같은 게 앞으로 없어질 거고, 뭐 때문에? 지구 온화 때문에 빙하가 녹고 있죠. 자, 정답은 일 번. 그래서 이거는 나쁜 점이고 여기는 좋은 점이 이렇게 둘 다 언급됐습니다. 일 번. 자, 팔 번. 인간 거주 유리한 지역을 다 찾아보자. 북극해 너무 위에요.
그쵸? 너무 북극 한대기후. 적도 부근의 고지대. 자, 적도 부근이면 덥죠. 일단 적도 부근 살기가 나쁜데 고지대는 높다는 거예요. 그럼 고산기후예요. 고산기후는 살기가 좋거든요. 괜찮거든요. 북반구의 중위도 딱 중간 따뜻한 온대기후죠. 하천유역, 하천이고 평야가 있다. 쌀농사 지으면 되죠. 농사 지으면 되니까 좋죠. 자, 증발량보다 강, 어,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으니까 비가 오는 것보다 날아가는 게 많아요. 이거는 건조기후 별로죠. 자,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번엔 구 번. 다음 이제 사례 지역들과 가장 관련이 있는 것은, 자, 몰디브, 투발루, 방글라데시 다 물에 잠기고 있어요. 뭐 때문에? 지구온난화 때문에. 자연재해 증가로 산업이 변했다. 지구온난화로 거주 환경이 변했다. 지구온난화죠. 자, 정답은 이 번이 딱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도 모두 풀어보셨습니다. 자, 내용에 비하면 문제는 너무 쉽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론을 정리할 때 한 방에 바삭하게 확실하게 탄탄하게 정리하셔야 되니까요. 복습 꾸준히 해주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